야, 이거 역사의 기록 아니야? 엄마 이런 거 진짜 처음 해봐. 오!
간니닌니 패밀리.
여러분, 보이시나요? 요게 에어팟인데요. 저희 엄마 입사 선물입니다. 제가 진짜 엄마한테 선물을 너무 드리고 싶어가지고 아빠랑 언니랑 제 용돈을 진짜 아껴가면서 이렇게 모아서 샀습니다. 엄마한테 주러 가볼게요.
깜짝이야. 왜? 뭔데?
선물이야.
어디서 몰카를 하고 앉았어.
몰카 아니야. 뒤에 봐봐, 안 뜯었잖아.
뭐가 안 뜨는 거야? 엄마가 뭐 이런 걸 받아봤어야 알지. 이거 누구 건데?
엄마 거.
진짜?
아니, 뭔 몰카야. 아빠랑 엄마랑 내 용돈
잠깐만, 이게 찍는 거야? <laughs> 저 머리가. <laughs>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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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엄청 모아가면서 샀다고. 진짜로.
누구 돈을 모았다고?
엄마랑, 아니, 아빠랑 언니랑 내 용돈을 모아서 샀어.
너가 용돈이 어딨어?
그러니까 다 같이 모아서 샀다고.
왜? 엄마가 왜 선물 받아? 생일 다 지났는데?
엄마 입사 선물.
엄마가 입사한 지가 지금 3개월째인데.
그러니까 그 3개월 <laughs> 동안 모았어.
야, 이거 역사의 기록 아니야? 엄마 이런 거 진짜 처음 해봐. 오! 여러분! 이게 웬일입니까? 리은이랑 가은이랑 아빠가 용돈을 아껴가지고 저를 이렇게 사줬다는 거 아닙니까? 대박 사건. 대박 사건. 야, 너 용돈 없잖아. 맨날 용돈 적다고 툴툴거리면서. 영롱하다. 야, 엄마 너무 행복한데? 어머, 어머, 이 쬐끄만한 거 뭐란 말이지? 짜자자잔. 이거 어떻게. 쭉쭉 벗겨? 안 벗겨지는데? 어떻게? 어떻게? 그냥 이렇게. 짜자자잔. 오! 영롱하구나. 영롱해. 리은아, 엄마 진짜 너무 울 것 같아.
응.
왜 갑자기 깜짝 선물을 줘. 웬일이야, 기대도 지지배. 어, 귀염둥이. 근데 이 대목에서 엄마 참 궁금하도다. 돈 모았어?
돈을 모았는데 다 탕진했지.
이걸로? 에어팟 사느라고? 아빠 용돈도?
그럼 앞으로 어떻게 하려고? 엄마는 용돈 너한테 다 줬는데요?
아끼는 방법이 있죠.
아끼는 방법 뭐?
그런 게 있죠.
뭘까?
알려드릴까요?
응, 알려줘. 그럼 엄마도 돈 아낄 수 있는 거야?
엄마는 안 돼.
아빠는?
아빠도 안 돼.
언니는?
언니는 돼.
리은이는?
나도 돼.
뭐야?
언니랑 나의 공통점이 뭐야?
예쁜 딸?
나이 청소년이잖아. 경기도 어린이 청소년들만 받을 수 있는 혜택으로 제가 이렇게 용돈을 모아서 엄마 선물을 사드린 겁니다.
헐, 대박 사건. 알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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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려줘.
엄마 이거예요.
응? 이게 뭐야? 경기도에서 어린이 청소년들에게 교통비를 지원합니다. 이 자가진단도 있다. 자가진단. 등본상 거주조가 경기도입니까? 만 6에서 18세에 해당하는 어린이 청소년입니까? 본인의 교통카드로 수도권 대중교통을 이용할 예정인가요? 교통비 명목으로 타 사업에서 지원받은 이력이 없으십니까? 산정된 금액을 지역화폐로 지원받으실 건가요? 오잉. 지원 신청이 가능합니다.
이게 버스비를 이렇게 지원해주는 그런 사업이더라고요.
버스비뿐만이 아니야. 보니까 교통비 다 지원. 헐, 대박 대박.
그러니까 그래서 저같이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 진짜 편할 것 같고 니블 여러분들 너무 너무 좋지 않나요?
응. 맞아 맞아. 그럼 우리 리은이 지원 신청 한번 해볼까요?
합시다.
회원가입.
여기서부터는 개인정보라서 안 돼요.
돈 아껴가지고 말이죠. 제가 이렇게 혜택을 먼저 본 거 아닙니까? 엄마 아빠 때는 이런 거 없었어. 행복한 거야. 요즘 정말 어린이 청소년들은 정말 진짜 복을 타고났다 타고났어. 좋겠다. 교통비도 지원받고.
경기도 어린이 청소년 교통비 지원 사업 들어보셨나요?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라면 이 기회 절대 놓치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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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요. 분기별 최대 6만 원, 연간 최대 24만 원이 지원되고요. 실제 사용한 교통비를 100% 환급해줍니다. 와우!
회원가입 하셨습니까? 만들었군요. 자, 이제 분기별로 6만 원씩 되는구만. 요런 게 있었구만. 이렇게 해서 아낄 수 있는 거구만. 대박.
온라인으로 제가 간편하게 신청을 했거든요. 그리고 한 번 신청으로 1년간 자동 신청을 이렇게 뭐 처리를 할 수 있대요.
자동으로?
어, 자동으로.
오.
그냥 기존에 있던 카드로, 교통카드로 이렇게 발급받으면 돼요.
맞아, 맞아.
막 따로 별도의 카드 이렇게 받는 게 아니에요, 만들고.
있는 걸 가지고 등록하면 돼요. 너무 쉬워요.
맞아요.
너무 쉬워.
경기도뿐만 아니라 서울, 인천 포함 수도권 전역에서 사용이 가능하대요.
응. 와우.
그리고 버스랑 지하철, 그리고 GTX, 똑타 공유 자전거.
응. 어머. 오, 그 학생들 많이 하잖아.
그니까요. 이 서비스 등 다양한 대중교통이 가능하대요, 이용이.
헐, 대박. 너무 편한데? Here. 왜 어른은 아니냐고!
제가 막 용돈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이렇게 아끼고 아끼고 이러면은 진짜 너무 사고 싶은 것도 사고
올리브영? 다이소?
선물도 사드리고 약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맞아, 맞아. 돈 아끼고, 어?
진짜 교통비가 너무 비쌌거든요.
무슨 소리야?
엄마
무슨 소리야?
청소년 갈 한 번 버스를 딱 한 번, 올 때 한 번 찍을 때 1,010원이야.
어. 아, 그렇구나.
그러면 왕복은 2,020원이야.
알았어요. 야, 눈이 어떻게 커져?
그러면 한 달에? 한 달에?
아, 그렇구나.
한 달에.
헐! 그리고 주말에 또 놀러 가잖아! <laughs> 엄청나게 지원이 많이 되는구만. 그래서 엄마는 에어팟 선물도 받고 아주 아주 좋아요. 그리고 돈 아껴서 올리브영 가가지고 립밤 하나 사고 얼마나 좋아요? 엄마는 용돈 아껴줬고. 엄마 그럼 적게 줘도 돼? 아, 그건 아니. 아, 이렇게 뭐 정색을 할 것까지야. 어쿠 무서워라. 어이쿠 무서워라. 그럼 리은이는 이제 지원 요거 받으면은 막 버스랑 지하철에 막, 똑타 막 공유 자전거에 막 타겠네. 진짜 지집애 너무 좋겠어. 부러워, 부러워.
리은아, 어디 갑니까? 어우, 저 시크한 저 포즈. 오잉? 공유 자전거 타러 가는군요. 똑타 앱 이렇게 열고요. 오, 이렇게 신청. 한번 이용해볼까요? 자, 가자! Go go go! 경기도 어린이 청소년 교통비 지원 사업 많이 신청해주세요.
여러분도 꼭 지원해보세요. 진짜 놓치면 안 되는 기회.
저런 해자세. <laughs> 응?
아무튼 엄마 이거 잘 쓰시고요.
네.
저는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뺏어가지나 마세요. 이게 어느새 우리 리은이 거랑 바뀌어 있는 건 아니겠지?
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.
어? 아, 신지단지 모시도 튀어야 되겠어.
안녕.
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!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